안녕하세요. 민박사에게 물어봐 민박사입니다. 오늘은 자, 여기 보시면은 1로 3구 스위치 교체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왜 1로 3구냐? 하나의 길로 세 가지를 킨다. 그래서 1로 3구 스위치예요. 자, 준비물은 자, 드라이버 아무거나 하나 하고, 자, 십자 드라이버 있으면 좋고 없으시면 드릴도 상관없습니다. 자, 준비물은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여기 비춰주시고요. 자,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 드라이버, 스위치. 자, 저희 집 스위치가 지금 여기는 잘 나오는데 여기가 자꾸 스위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걸 고쳐볼 건데, 자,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 하부를 제껴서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을 제껴서 스위치 카바를 띄워줍니다. 스위치 카바를 띄워주고, 자, 드릴로 나사 두 개를 제거를 해주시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공통 단자라고 해서 이 여기와 여기를 연결시켜주는 단자이고, 여기도 여기를 연결시켜주는 단자예요. 그래서 선이 들어와야 점프, 점프, 점프가 되는 거예요. 콤몽 시켜준다는 얘기도 많이 쓰고 그렇게 합니다. 일시정지. 자, 우선 여기 먼저 꽂아있는 스위치 모양대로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얘하고 얘하고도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스위치를 아래 단자하고 요 밑에 단자를 들어있는 제품에 요거를 그냥 찔러만 주세요. 찔러주시면 끝나는 거고요. 다음, 자, 얘하고 얘하고도 연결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마치 똑같이 콧몽을 시켜주세요. 자, 이 상태가 이제 기본 상태가 되겠고요. 좀 멀리서. 자, 다음 작업은, 자, 먼저 있는 선을 빼셔야 돼요. 자, 여기 하얀색 버튼을 누르면 잘 안 빠지네요. 하나 누르고 하나 당기면, 자, 여기 하얀색 버튼을 드라이버로 누르시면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스위치를 선을 잡아 뽑아야 돼요. 누르고 선을 뽑고, 그렇게 해서 그대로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끼시면 이 상태가 되거든요. 작업은 끝난 겁니다. 그래서 다시 넣어서 조립을 하면 끝나겠죠? 자, 아까 뺐던 드라이버로 꽉 조이지 마시고요. 살짝만 조여주세요. 자리 잡고 마지막에 꽉 조일 거니까요. 구멍이 어딘지 안 보여. 또 이성재. 자, 교체가 끝났습니다. 교체가 끝났고요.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자, 1번 스위치. 잘 들어왔고요. 자, 2번 스위치. 잘 들어오고요. 3번 스위치. 3번 스위치는 횡이에요. 지금 횡은 잘 돌아가요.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교체가 끝났고요. 자, 다음은 카바인데요. 카바는 위아래 순서가 따로 없어요. 그냥 아무 데서나 끼워주시면 돼요. 꽉, 꽉, 꽉 눌러주시면 완성! 감사합니다. 민박사TV의 민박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